한국보건사회연구원 조사 노년의 행복한 순간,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이 행복을 느끼는 순간은 언제일까요? 국민건강영양조사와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조사 내용을 바탕으로 정리해봤습니다. 더 많은 건강행복 꿀팁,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첫째, 걷기 같은 운동을 꾸준히 할 때입니다. 주 백오십 분 이상 걷는 어르신은 삶의 질이 확실히 높아진다고 합니다. 둘째, 친구나 가족과 어울릴 때입니다. 가까운 관계 속에서 즐거움을 나눌수록 행복감이 커집니다. 셋째, 건강이 안정적이고 우울감이 적을 때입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해야 삶의 만족도가 올라갑니다. 넷째, 여행이나 취미 같은 여가를 즐길 때입니다. 새로운 경험은 활력을 주고 행복을 더 크게 느끼게 합니다. 다섯째, 생활이 경제적으로 안정될 때입니다. 생활에 여유가 있을수록 사회 활동도 활발해지고 만족도도 높아집니다. 여러분은 언제 가장 행복을 느끼시나요?